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예언자의 눈을 가지라는 제목의 생명의 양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양식을 먹고 여러분의 영혼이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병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감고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난은 인간을 가르치는 학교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인격이 더 성숙되어지고 마치 용광로 속에 있는 철이 분순물을 덜어내듯이 고난을 통해서 마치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분순물들이 제거되고 보다 온전한 인격체로 거듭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라고 하면 고난이야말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요 선물이라고 우리는 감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여인이야말로 삶의 무거운 무게로 인하여 한없이 한없이 고난 속으로 내려가는 내려감의 인생을 경험한 여인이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이 여인이 처한 상황을 조명하는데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남편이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시대는 오늘날같이, 오늘날 같은 시대가 아니라 철저한 가부장적 시대이기 때문에 남편이 죽는다는 것은 의지할 곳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생존의 모든 도구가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한 여인의 인생이 끝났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여인은 채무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생존해 있었을 때 있었던 채무가 갚을 능력이 없어 그 채무에 시달려 가정의 위기가 찾아왔다는 고백입니다. 가부장적 시대에 남편이 죽어서도 부인의 능력만 있어도 아마 살 길은 조금 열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내가는, 내게는 살아갈 수 있는 생존의 능력이 없다는 고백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 가정을 꾸려갈 능력이 없습니다. 남편이 없는 것만 해도 내 인생이 끝난 것 같은데 살아갈 수 있는 방편과 능력이 아무것도 없는 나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절망적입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에게는 아들 둘이 있는데 치즈가 와서 내게 사랑하는 두 아들을 빚 대신 종으로 데려가겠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 속의 자녀들은 그야말로 우리들에게 희망 그 자체 아닙니까? 때로 우리 부모님들이 아무리 힘든 일을 겪어도 자녀들이 자라가는 것을 보면서 그 고난을 이겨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을 수 있는 일을 한다 하여도 그 모든 수치감을 감당해내면서 현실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은 자녀들의 미래를 보기 때문 아닙니까? 자녀들은 부모들에게 곧 희망이 되고 기대 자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희망마저도 강제적인 힘에 의해서 실종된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좀 어렵게 살아도 희망이 있으면 그래도 견딜 만하지 않습니까? 가난도 이길 수 있고 삶의 무기도 무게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화려한 옷을 입는다 하여도 단 한 시간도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희망은 생명을 주는 힘이고 능력이고 원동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의 가정에는 이 세 가지 위기가 한꺼번에 몰아닥쳤습니다. 가장, 가정에, 가장이 죽었습니다. 기대할 것이 없어졌습니다. 채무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희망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 희망마저도 끊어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겪는 문제가 아니던가요? 지금 이 여인은 자기 삶의 버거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이 인생의 내리막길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받아 이 여인에게 몇 가지 말씀을 본문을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중에 인생의 내리막길을 겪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쫓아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내려가는 그 내리막길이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째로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준 말은 조금 풀어서 이야기를 한다면 예언자의 눈을 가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같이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구하라. 저가 가로되 계집종의 집에 한 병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선지자 생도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자기가 겪는 인생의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내게는 이러이러이러한 어려움, 고통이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묻는 첫 물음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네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내게 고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이 거하는 보이는 건물로 지어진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마음의 집을 말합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의 집에 지금 무엇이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여인의 대답은 한 병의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마음의 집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내 생각의 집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내 계획의 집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게 있는 것이 있다고 하면 절망과 낙심과 한숨뿐이고 눈물뿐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가 거듭 두 번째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이 사 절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좀 엉뚱한 이야기 같습니다. 너는 그릇을 빌려와서 그것을 가지고 내 집에 들어가서 내 집에 있는 모든 그릇에다가 기름을 계속 채우라는 겁니다. 그리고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는 겁니다. 지금 이 여인이 엘리사에게 내 집에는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는데 엘리사가 지금 이 여인에게는 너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느냐 진정으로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언자 엘리사의 눈에는 내 집에서 잠시 뒤에 이루어질 광경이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너는 네 두 아들과 집에 들어가서 기름을 붓는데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 차는 것이 보이고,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팔아서 그것으로 돈을 만들어 내 가정에 기쁨이 넘치고 웃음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내 눈에는 보인다는 겁니다. 이 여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집을, 내 심령을 보면 절망뿐이고 한숨뿐이고 대안이 없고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보지 말고 예언자의 눈을 가지라 이 말입니다. 잠시 뒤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내 마음에, 내 마음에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가족이 기뻐하는 모습, 행복해하는 미래의 모습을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절망의 렌즈를 통해서 자기의 인생을 보았습니다. 절망이란 렌즈를 통해서 자기를 보았을 때 거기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숨뿐이었습니다. 눈물뿐이었고 아픔뿐이었습니다. 아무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예언자의 눈, 하나님의 계시의 눈으로, 하나님의 미래 약속의 눈으로 보았을 때 거기에는 기쁨과 행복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인과 엘리사의 차이였습니다. 예언자란 말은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하는데 그 뜻은 보는 자 그런 뜻입니다. 보는 자라는 말이 바로 나비라고 하는 헬라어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보는 사람들입니다.
현재 문제를 뛰어넘어서 미래 축복을 보는 사람들이 예언자들입니다. 현재 고난을 통해서 미래 희망을 보는 사람들이 예언자들입니다. 이들은 다른 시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반 사람들의 평균 시력은 이 점 영 정도라고 하지요. 아주 좋은 눈입니다. 그런데 조금 생활을 하다가 보면 일 점 영, 영 점 팔 계속 그 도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독수리가 가지고 있는 시력은 영, 육 점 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팔 킬로미터 밖에서도 먹이를 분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텔레비전을 보니까 태국의 모겐족이라고 있는데 그들은 시력이 독수리보다 훨씬 좋은 구 점 영이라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점 영의 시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모겐족은 구 점 영이라고 하니 상당히 좋은 눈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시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언자들의 눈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의 제한된 시력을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니 아무것도 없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그 여인과 다른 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그 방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이 두 아들과 기쁨으로 웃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행복이 가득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릇 그릇마다 기름이 차고 넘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말합니다. 내 눈에는 한 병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얘기합니다. 그릇마다 차고 넘치는 것이 진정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때때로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내 인생에 왜 이렇게 한 병의 기름밖에는 없습니까? 왜 내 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역사가 보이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엇입니까? 너는 예언자의 눈을 가지라는 권면입니다. 똑같은 한 병의 기름을 보았는데 여인은 절망의 이유로 그 기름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언자의 눈으로 보니까 그것이 축복의 도구요 기적의 도구인 것이 보였습니다. 비슷한 내용이 요한복음 육 장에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는데 해가 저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굶주렸는데 너희들이 이들에게 먹을 것을 좀 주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빌립과 안드레가 무리 속에 있다가 돌아오면서 아무것도 주님 없습니다. 안드레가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정도는 있는데 이것이 이 사람들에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이것은 아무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오병이어의 속에서 무엇을 보셨습니까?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신 겁니다. 이 예언자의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기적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것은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하늘의 양식으로 보이게 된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다른 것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다니엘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아니할 것이라. 다니엘은 예수님이 탄생하기 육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는 주전 칠 세기의 사람입니다. 그는 칠 세기의 미래를 내다보는데 칠백 년이 지나서 있을 일을 내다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환상 가운데 이상을 보았는데 거기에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이 내 눈에 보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 땅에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위대한 예언자의 눈이 바로 다니엘의 눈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다니엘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에게는 불같은 시험이 찾아옵니다. 세상의 환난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래도 그 자리에서 변치 않는 믿음을 고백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용기가 있어서 그렇습니까? 굳은 의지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인자 같은 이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는 모든 불시험 가운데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시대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바벨론 시대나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나 기름 한 병밖에 없어 고통받던 엘리야 시대 때 이 여인의 삶의 현장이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주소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기름 한 병을 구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름 한 병이 아니라 너는 예언자의 눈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언자의 눈을 가지시고 여러분이 아무것도 없다고 절망할 때 거기에서 그려주시는 하나님의 그림을 보시고 하나님의 꿈을 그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시기를 의심의 문을 닫고 믿음의 문을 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저희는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이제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두 번째 이야기를 하지요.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내 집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빌려온 그릇에다가 내 집에 있는 한 병의 기름을 거기다 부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면 집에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런 집에 들어간다는 관행구 뒤에 문을 닫고라는 말은 본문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라고 하는 이 본문의 말씀은 의도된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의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을 닫고 들어가는 것인데 오늘 성경은 다시 한번 강조하여 너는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인과 두 아들은 그 말씀대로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은 후에 기름을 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문을 닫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유혹의 문을 닫으라는 것입니다. 너의 가정을 어렵게 하는 세상의 문을 닫아버리라는 것입니다. 너는 이제 내 말을 듣고 내 집에 들어가서 기름을 부어야 될 텐데 내 마음에 의심이 생길 것이다. 불신이 생길 것이다. 내가 이 일을 도대체 왜 해야 하는 것인지 마음에 갈등이 생기고 혼란이 생길 터인데 그 문을 닫아버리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여인에게 필요한 것은 돈입니다. 채주에게 갚아야 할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기름 있는 병에 그 기름을 그것을 그릇에다가 부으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말도 안 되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내게 필요한 것은 돈인데 기름이나 붓고 있으라니 이게 예언자가 할 말인가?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할 말인가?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방법이란 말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문제 해결 방법이란 말인가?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천군 천사를 보게 하고 나아만을 치료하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데 왜 내게만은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 이런 음성뿐이란 말인가? 얼마나 갈등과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왜 내게는 하늘에 열리는 그런 축복을 주시지 않는가? 그렇게 누구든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그런 생각에 사로잡혔다고 하면 이 여인은 빌려온 그릇의 기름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한치의 의심 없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에 순종을 합니다. 이 그릇은 믿음의 그릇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그릇이 튼튼해야 합니다. 믿음의 그릇에 의심의 구멍이 나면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그릇에 세상을 향해 구멍이 뚫려 있으면 결코 하나님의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 여러분의 믿음의 그릇을 정돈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는 것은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활이 힘들어지는 것은 불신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공고해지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절망과 낙심으로 치닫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그릇이 세상을 향해 뚫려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말합니다. 이제 너는 굳게 믿고 의심의 문을 닫고 믿음의 그릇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완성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미 내게 주신 은혜를 찾으라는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고하라. 저가 가로되 계집의 종의 집에 한 병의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아라. 여인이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단서가 붙습니다. 그러나 한 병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묻습니다. 이 여인의 집에 기름이 있는 것이 먼저입니까? 문제가 생긴 것이 먼저입니까? 기름이 있는 것이 먼저입니다. 문제는 그 뒤에 생겼습니다. 집에 기름이 있는데 삶의 위기가 찾아와서 자기 문제를 엘리사에게 가서 고한 것입니다. 인, 인생의, 인생의 세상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려 할 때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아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풀 수 있는 기름 한 병을 우리에게 먼저 주시는 겁니다. 시험당할 즈음에 미리 피할 길을 예비하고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선행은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는 것보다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선행의 은혜와 은총을 깨달은 자에게는 어떠한 현실적인 문제가 닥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은혜가 이미 내게 와 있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볼 수 있는 예언자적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그릇에 구멍이 나서 그것을 의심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다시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네 집을 살펴보아라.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이 선행의 은혜를 내게 준 것이 있을 터이니 그것을 한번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은혜 가운데 이미 내게 주었으니 그것을 살펴보고 찾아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자신의 몸에 있는 가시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결점 같지만 결점이 아닌 선행 은총으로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것을 우리가 보지 못합니까? 예언자의 눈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왜 그것을 확신하지 못합니까? 우리의 믿음의 그릇에 세상을 향해 구멍이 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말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선행은총을 주셨습니다. 축복을 주셨습니다. 예언자의 눈으로 그것을 보시고 이제는 믿음의 눈을 열고 세상을 향한 의심과 갈등의 문을 닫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와 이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시고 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 음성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